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십이일 더블유티오에서는 한국의 후쿠시마산 수산물 수입금지 조치는 부당한 무역행위가 아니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후쿠시마 현 등 일본 팔 개현에서 잡힌 해산물에 대한 수입금지 조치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본 관방장관이란 작자가 우리가 후쿠시마산 바닷물을 수출하는 것은 아니지 않냐라고 헛소리를 했다고 하는데 다음의 지도를 그가 보고도 그런 말을 씹으릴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들은, 일본은 중국과 함께 세계의 민폐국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과연 수산물만 막으면 우리가 일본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해지는 걸까요? 애석하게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음 지도는 일본 전체 토양 방사능 오염 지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후쿠시마 원전 인근 토양이 짙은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수도 도쿄 쪽도 오염이 심각합니다. 다음 지도는 일본 전역의 세슘 오염 지수를 나타내는 지도입니다. 정말 심각하죠. 미량이긴 하지만 세슘은 일본 전역에 걸쳐서 검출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그 어떤 지역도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런 재앙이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라는 사실입니다. 후쿠시마 전역에서 생산된 작물들입니다. 방사능의 영향으로 돌연변이가 심각합니다. 문제는 우리나라에서 후쿠시마 주변 팔 개현의 수산물을 통제하고 있지만 농산물에 대한 제재는 상대적으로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다면 이러한 토양 오염의 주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지하수의 오염에서 그 이유를 유추합니다. 이미 후쿠시마 원전의 오염수 관리는 여러 가지 허점을 드러냈고 결과적으로 지하수의 오염을 막지 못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렇다면 지하수가 오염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천십일 년 삼월 일본은 사상 최악의 지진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지진의 여파로 형성된 슈퍼 쓰나미는 후쿠시마 원전을 그대로 덮쳤습니다. 쓰나미는 원전의 전원을 끊어놓았고 원전은 조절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온도 조절 능력을 상실한 원자로의 온도가 급격하게 상승했고 핵연료봉은 온도를 이기지 못하고 그대로 녹아내려 버렸습니다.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멜트다운, 즉 노심용융이 시작된 것입니다. 일, 이, 삼 호기에서 멜트다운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정상적인 원자로는 핵연료봉을 물이 감싸고 있습니다.
핵분열 반응으로 발산된 열이 물을 끓여서 증기를 만들고 그 증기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게 되죠. 그러나 원자로 이상으로 온도가 제어되지 못하면 원자로 안에 물이 고온으로 인해 증발되면서 연료봉이 녹아내려 버리는데 이것을 meltdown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후쿠시마 원전은 meltdown의 수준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녹아내린 연료봉이 핵분열을 멈추지 못해서 온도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면서 핵연료봉을 담은 격납용기 자체가 뚫려버리는 멜트스루 현상이 일어났다고 이천십오 년 도쿄 전력이 전격 발표하기에 이릅니다. meltdown이 원자로 안에 핵연료봉이 녹아내린 상태라면 melt-through는 격납용기가 열을 이기지 못하고 뚫려버려서 녹아버린 핵연료가 격납용기, 즉 원자로 바깥으로 새버린 것을 의미합니다. 격납용기를 빠져나온 핵연료를 마지막으로 제어할 수 있는 것은 원자로를 둘러싸고 있는 두꺼운 콘크리트 벽뿐입니다. 이것마저 뚫리면 답이 없는 것이죠. 현재 멜트다운 사고가 났던 일, 이, 삼 호기 모두에서 melt-through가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콘크리트 벽이 어디까지 뚫렸는지를 전혀 확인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파악하기 위해서 로봇들을 투입했지만 방사능과 열을 견디지 못하고 모두 파괴돼버리고 말았어요. 현존하는 어떤 로봇도 접근이 불가능한 상태라고 말합니다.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조치는 melt-through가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냉각수를 계속 집어넣어주는 일 뿐입니다. 매일 백칠십여 톤의 물이 투입되고 있고 방사능에 오염된 물을 격납수조 안에 모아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오염수가 누출되어서 지하수를 오염시키고 있는 것이죠. 지하수의 오염은 곧 토양의 오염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물론 도쿄전력이 지하수 오염을 막기 위한 조치를 안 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원전 주변 땅속에 영하 오십 도까지 온도를 낮춰서 땅을 얼릴 수 있는 동토 차수벽을 설치합니다. 땅을 얼려서 물이 땅속으로 스며들지 못하게 막겠다라는 계획이었던 것이죠. 결론은 보기 좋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파괴된 원자로에서 뿜어내는 열기는 차수벽의 한기를 가볍게 눌러버렸습니다. 결국 도쿄전력은 차수벽의 실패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작전의 실패는 두 가지의 결과를 낳았죠. 바다의 오염과 토양의 오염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melt-through가 아직도 진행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최악의 경우를 상정하자면 뜨거운 핵 연료가 차가운 지하수를 만나서 급격하게 반응해서 수증기 폭발을 일으키는 상황입니다. 핵연료가 어디까지 파고들었는가?
파악 불가입니다. 수증기 폭발이 일어나면 원전 자체가 버티질 못할 것입니다. 연쇄 폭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하수와 만난 핵연료가 지하수를 타고 일본 전역으로 퍼지게 될 것입니다. 폭발로 인한 공기오염, 지하수에 의한 토양오염으로 그야말로 일본은 생지옥이 될 것입니다. 다음 표를 보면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후쿠시마산 농산물과 공산 가공품들을 얼마나 분별 없이 수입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산물 가공품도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들의 먹거리는 좀 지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맥주라든지 아니면 수산물 가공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분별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후쿠시마 원전 관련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멜트스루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겁을 내면서 들어야만 했습니다. 준비하면 준비할수록 이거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현재 진행형의 재앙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현존하는 어떤 기술로도 흘러내려버린 핵연료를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원전을 운영하고 있는 우리도 경각심을 가지고 본 사태를 예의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음, 단순히 해산물 수입 막았다는 거에 고무되어서 너무 기뻐하지 말고 정말 후쿠시마 원전이라든지 우리 원전이라든지 원전과 관련된 정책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을 꾸준하게 살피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으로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